주시고 아버지 간증을 통하여서 또한 하나님의 그 큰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앞으로도 주님 계속 조명하여 주시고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우리 발 앞에 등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랍니다. 하나님 권사님 걸어온 길과 아버지 하나님 전도하는 모든 아버지 일들을 주님께서 보고 받으시고 또한 우리에게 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오늘 이 시간에 수업에 유월길 권사님께서 나오셔서 간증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로 맞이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허물 많은 종을 전도자를 세우시고 간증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마음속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이 시간 증거하며 피차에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부족한 종에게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저는 태어난 것은 대구에서 오남매 맏딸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아버님이 중1 때 일찍 돌아가시기 때문에 참 학교 다닐 때는 어렵게 다녔습니다. 그래서 참 동생들을 돌보고 가사를 하면서 이렇게 여중을 마쳤는데, 또 참 고등학교는 막 할아버지, 왕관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니까 막 절대 뭐 다른 그만큼 하면 됐다고 학교도 안 보내주시려 하는 거. 그래서 저는 참 제 오빠가 위에 있었기 때문에 참 오빠가 나이는 뭐 얼마 그때 나이 얼마 안 됐지만 참 훌륭하고 우리 오남매를 전적으로 참 오빠가 책임지고, 어머니는 또 저들의 또 생계를 위해서 막 참 엄한 참 장사도 하시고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오빠한테 오빠 절대 가고 싶 학교 고등은 가고 싶으니까 좀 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니까 이제 오빠가 그러면 니는 할아버님한테 말하지 말고 니 열심히 해봐라 해가지고 되마 뭐 어떻게 하더라도 또 안 갈 수 있겠나 이렇게 이제 말을 해서 또 열심히 틈틈이 이제 공부를 했디. 그래도 이제 신명여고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신명여고에 이제 가니까 그 학교는 이제 미션 스쿨이기 때문에 또 한 시간씩 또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또 거기서 이제 우리 또 그곳에 친구들이 참 교회 많이 다니고 목사님 딸, 뭐 장로님 믿는 가정의 자녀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참 교회 다니고 하는 게 너무 또 부럽고, 저도 참 교회 그때 이제 다니고 싶은 마음이, 내가 또 예수님을 믿고 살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품고 이제 있었는데, 그때는 형편상 이제 가지 못해서 내가 꼭 결혼하면 이제 믿고 신앙생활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다녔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제 또 결혼할 상대자가 나와서 그래, 나는 소원이 한 가지 있는데, 사랑하는 자녀들과 온 가족의 손을 잡고 주일날 교회 가는 게 그게 참 부럽고 나는 그렇게 살고 싶다라고 이렇게 말할 때, 그분은 이제 처음에는 그걸 좋아하더라고. 그래, 아, 그거 뭐 하지 뭐 이렇게 <laughs> 막 허락을 했지만, 정말 또 내가 신앙이 없고 또 뭐 생활이 또 뭐 금방 또 애기 있고 이러니까 믿을 그런 형편이 못 돼서 그냥 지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를 이래 오고 가는 길에 교회를 이제 쳐다보면 늘 마음속으로 하나님, 저도 좀 교회에 다녀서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이제 늘 그래 기도하면서 참 그래 했는데, 그래 그런 형편이 안 됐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사를 이제 했습니다. 그때 딸이 3살, 1살 두 자매가 있었는데 이사를 하니까 우리 옆방에 애기 엄마인데 사남매 애기 엄마입니다. 근데 생활은 참 어렵고 힘들었지만 그 사남매를 기르시면서 늘 입술에 찬송이 늘 흘러나오고 마음에 늘 그래 뭐 사는 거는 참 힘들지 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 모습이 참 너무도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3살짜리 딸을 딸려 보냈습니다. 교회에 데려가고 이래 했는데 그때 이제 제 이제 생각에는 저도 이제 딸을 먼저 보내고 저도 이제 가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우리 남편은 그때 경찰 공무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소대장으로 이제 경남 삼천포로 이제 발령이 나서 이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일이면 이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우리가 이제 교회에 다니는데 한 번은 그 집사님께서 교회에 부흥회가 있으니까 한번 가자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참 교회에 갔더니만 그 참 우리 예수님께서는 저를 이때까지 참 잊지 않으시고 지켜주시고 제가 오기를 기다리고 계셨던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부터 남편은 없고 그런 3살 딸 없고 또 걸리고 1살짜리 없고 이렇게 그때 뭐 해서 60년도에 이제 뭐 천막 모두 그 집회하고 할 때 참 성령 충만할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기를 얻고 걸리고 해가 그 이제 남편이 이제 없는 사이니까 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때 한 6개월 하면 이제 온다 했는데 2년 6개월 동안 걸리더라고. 전화가 오는 데가 정근 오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참 은혜를 많이 받고 그래 했는데, 그래 남편이 오니까 그 우리 남편은 참 뭐 이지적이고 또 예수님에 대하여 또 그 또 생활 직장이 그러니까 무척 부정적인 생각과 또 차가운 그 비판을 많이 참 퍼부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저를 그래도 한 2년 6개월 동안 준비하셔서 그 모든 시험을 이기고 참 나아갈 수 있는 지금까지 신앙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또 셋째 아들이나 우리 막내 아들이 시동생이 너무너무 골통 시동생이 하나 있었어요. 고등학교 1학년짜리인데 구미가 고향인데 그런 이제 구미 있었는데 그래서 그 이제 시동생이 뭐 또 사고를 쳐가 저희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그 다음 한방에서 시동생과 함께 참 그 이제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참 처음 제 또 예수 사랑을 믿고 참 예수님 그 사랑으로 그 시동생을 참 사랑하고 또 바른 길로 그 하려고 많이 애썼습니다. 그래서 참 저도 오남매 또 맏딸이고 우리 시동생도 오남매 막내인데 그래서 참 그렇게 뭐 그 해도 미울 줄 안 하고 참 사랑으로 이렇게 잘 그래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른들도 또 편찮고 해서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그래 함께 이제 모시고 이렇게 살으니까 이제 그때서 이제 우리 또 그 애기 아빠가 뭐 저를 좀 많이 인정해주고 또 예수의 사랑, 그래서 이제 제가 또 이제 예수 믿고 하니까 예수 사랑이 어떻다는 것을 조금만 좀 인정해주고 저를 이제 믿어주고 그렇게 참 지냈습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하기에는 또 우리 저 남편은 뭐 첫째부터 아들을 그렇게 원합니다. 그런데 딸 둘이라는 아주 셋째 되니까 좀 걱정이 돼요.
늘 또 아들 아들 해샀지. 근데 우리 이제 올케가, 우리 올케도 딸이 둘이었는데 오늘 좀 시누이 저게 우리 저게 아들 낳는 그 이제 약을 먹으면 아들 놓는다 하더라. <laughs> 그래가지고 약지 뭐로 가져가는 거라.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래야 첫 믿음이고 또 하나님 믿음이 가더라고. 그래서 아이고, 저는 우리 예수님께서 기도하면 다 주신다고 했으니까 나는 저 약 그거 뭐로 가진 않아도 했다고 이렇게 해서 참 하나님 앞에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 내 형편 아시지 않습니까? 아들 주신다면 하나님 이름으로 구하는 대로 다 주신다 했으니까 하나님 아들 주세요, 아들 주세요 이렇게 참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참 기도를 하니까 그 세 번째 참 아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참 남편도 이제 차차 마음도 누그러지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또 이제 네 번째는 <laughs> 저는 이제 그 할 줄 알았는데 우리 시어머니가 또 자꾸 아들 하나, 얘야 하나 더 놓으면 <laughs> 아들 낳는다 더 놓을 테니까 자꾸 더 놓으라 하더라. 그렇자 참 또 이제 그래서 믿음도 있고 해서 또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서 참 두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동안에 저 생활은 참 이제 교회 생활도 참 우리 개척하고 교회를 이제 처음 나갔기 때문에 저는 뭐 이런 제 생활에 뭐 자녀들 기르고 뭐 그 생활하고 이러니까 내 신앙 뭐 참 지키고 주일 지키고 뭐 그 하느라고 그 이상은 참 뭐 충성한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뭐 순종한 것이 참 제일 큰 복이라고 생각하고 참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또 자녀들 기를 때마다 무슨 시나 학교 진학이나 또 뭐 직장이나 결혼 문제 이 사남매를 이제 참 믿음으로 기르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참 이제 기도하고 구한 것은 지금 생각해봐도 우리 하나님께서 참 너무 넘치는 축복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이제 벌써 제가 벌써 이제 죄를 뒤돌아보니까 벌써 나이가 제가 67세입니다. 그런데 우리 손자, 손녀가 사남매 8남매였습니다. 그래서 참 주신 은혜는 너무 큰데 그 생활하다가 보니까 벌써 나도 이만큼 되고 또 우리 자녀들 다 결혼해가지고 또 안정된 생활 또 직장도 주시고 너무 참 큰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교회도 또 성장해서 우리 작년에는 또 정축해가지고 아름다운 성전도 주시고, 그래서 제 마음속에는 하나님 어떻게 하더라도 제가 이제는 참 내 육신을 위한 이 삶에서 이제는 참 주를 위해서 교회 좀 유익이 되고 또 덕이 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 제게 지도로 봐도 저한테는 귀한 그 은사가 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그래 이제 기도하는 중에 또 우리 이제 한 이 전도대학에 온 것은 우리 사모님께서 또 먼저 그래 이제 이 전도대학 가자고 하면 이게 전도지를 보셨는가 봐요. 그래서 우리 이숙자 권사님하고 우리 셋이서 왔습니다. 그래 와가지고 이 전도대학에 참 와서 보니까 참 너무도 참 좋고 정말 여러 영혼이 뭐 참 명예퇴직 <laughs> 퇴직할 그런 아무 그것도 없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뭐 70 가까웠으니까 한 80, 뭐 많이 사면 한 85세도 산다 해도 얘는 참 얼마든지 계속적으로 전도할 수 있고 또 참 하나님 앞에 참 보답할 길은 이 길이라 그런 것을 이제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왔지만 또 이리 오고 보니까 여러 가지 참 이래 어려움이 또 많습니다. 막으려고 또 여러 가지 참 그래 우리 또 남편은 좀 마음이 좀 이래 완고해 놓이 이 마문을 안 열어. 그래 이제 정년 퇴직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교회 나오겠다고 늘 이제 <laughs> 그런 마음을 했었는데 그리고 막상 또 퇴직을 하고 보니까 또 이유가 있는 거라. <laughs> 그래서 이 신앙이라는 것은 젊었을 적에 어릴 적에 예수님을 믿고 이 마음의 강팍함이 없어야 되는데 마음이 너무 굳어져서 하나님 말씀을 참 이래 들어도 그게 뭐 변하지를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또 목사님께서 또 굉장히 또 사랑해 주시고 또 이제 그리고 우리 목사님도 굉장히 참 다 목사님 그러시겠지만 참 좋으신 분이라네. 그리고 교회는 이제 하면서 이렇게 가면은 그리고 우리 목사님이 참 좋다 하는 거라. 좋고 우리 교회에 넘치는 목사님이다. <laughs> 근데 내가 당신이 그걸 알 수 있습니까? 했더니 아이 그래 알지. 알긴 아는데 그러면 당신이 좀 더 가까이 한 발 가까이 하나님 앞으로 와가지고 또 복음을 또 좀 받아들이고 좀 변화 있고 이제는 참 이제 내년에 이제 자기는 칠순이거든요. 그래 내가 좀 더 이제는 일할 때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올 때인데 왜 그래 한 발자국도 그래 앞으로 안 오려고 하는지. 그래 이제 또 주일 되면 이제 또 우리 고향에서 또 이제 이 결혼식을 우리 또 결혼 예식장에 또 우리 조카가 한 사람 하는 사람 있어가 그래 또 이제 이 고향이고 이래는 저 주례를 좀 많이 부탁을 하고 이래놓게 주일 되면 이제 자꾸 거리로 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당신 교회로 주일을 지키고 이제는 신앙생활을 바로 해야 되지 그것이 하나님 원치 않는 일이라고 그렇게 해도 그래 이제 제 말을 이제 가니까 새벽에만 가요. 새벽에만 이제 <laughs> 새벽에. 그저 목사님한테 이제 얼굴만 진짜 보이고는 새벽에 갔다가는. 그래 어떨 때는 요즘은 이제 조금만 이제 오후에 좀 일찍 와가지고 오후 예배 4시니까 이제 4시에 예배 드리고 그래서 이제 조금은 이제 그래 가는데 그래 참 저도 이 전도대학에 와보니까 또 외지에 모두 참 이래 젊은 사람들 이래 또 우리 저 선배님들 참말로 너무도 부럽고 너무도 참 존경스러워요. 얼마나 참 그렇게 전도를 잘 하시고 모든 것을 막 내어놓고 다 그렇게 하는데 아직까지 저는 그거를 못 하겠더라고. 이 가정에 뭐 남편이 그래도 가정이 편안해야 또 이제 모든 게 가는데 또 이 성격은 또 까다로운 사람한테 또 이래 멀리라도 좀 2박 3일이라도 가고 싶고 은혜를 좀 풀고 하고도 가고 싶고 능력을 좀 받고 싶은데 그런 그 형편이 안 되더라고. 그래서 남편한테 이 학교 오는 것도 진짜 말도 못했습니다. <laughs> 예수를 믿어도 너무 별나게 믿는다고. <laughs> 저한테 이제 그런 그건 아닌데도 자기는 뭐 일주일에 한 번만 가면 안 되나. 한 번 가고 그래 하면 되지. 그래 여보 그게 아닙니다. 온전한 주를 성수해야 되고 당신도 좀 그래 해야 되겠다고 이래 가나. 그러나 그런 참 지금까지는 지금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참 이 전도대학에 와보니까 너무 참 젊은 사람들한테 참 올 적마다 이 새 용기가 생기고 또 저도 얼마나 하나님께서 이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러나 저는 아직까지 전도 막 참 전에는 너무 참 교회에 오기 전에는 입술을 벌려서 전도하는 걸 정말 두려워하고 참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참 교회에서 나가면 그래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이런 걸 이렇게 했지 더 참 이렇게 하고 들어서 이렇게 전도하는 걸 참 힘들어했는데 그러나 이제 이 참 전도학교에 와서 보니까 우리 참 영혼이 보이고 내가 참 할 것은 참 이 전도라. 전도해서 참 생명을 우리 나에게 참 이 좋은 예수님, 우리 예수님의 그 사랑을 전해야 되겠다 하는 이 확실한 그 마음의 각오가 쓰고 또 이렇게 이제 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우리 참 교회에서도 우리 전도 특공대를 이제 세우시고 우리 또 박영애 우리 사모님 이어서 한 1년 가까이 같이 공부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제 또 교회 일이 바쁘고 딴 일이 바빠서 못 오지만 우리 또 저 사모님하고 우리 또 이걸사하고 서치서 참 이래 전도하기 위해서 이제 계획도 짜고 또 이제 지금도 나가서 전도 전하고 이랬습니다만 보이는 참 결실이 안 보여요. <laughs> 그러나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뿌릴 때 많이 뿌려놓으면 하나님께서 또 결실도 또 주실 줄 믿고 또 하나님 앞에 또 이래 참 용기도 가지고 또 다시 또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만 너무 모든 게 너무 참 부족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또 전도할 때 더 참 축복해 주시고 더 많은 것을 채워주시는 줄 같습니다. 우리 또 집사님들 열심히 또 전도하시고 또 특공대로서 왕으로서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의 볼 적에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일을 또 가정을 자녀들을 더 복되게 해주신다는 것을 또 증거하고 있는 줄 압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지금은 참 아무 <laughs> 없지만 앞으로 더 열심히 또 나와서 또 능력 전도 또 모든 일이 되어지는 전도를 또 해서 하나님 앞에 정말 영광 돌리는 그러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또 모든 우리 성도님께서 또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거 쓰기는 썼는데 하나도 안 보이네요. <laughs> 하시는 것 같은데. 찬송 드리겠습니다.
1288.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다 아버지여 전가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약하고 부족한 것밖에 없사오나 하나님께서 뜻이 계시고 하나님께서 섭리가 계셔서 부족한 종을 이곳에 보내신 줄 압니다. 아버지께서 지난날의 모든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다 씻겨주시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 표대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우리의 현열 목사님, 우리 재명 목사님을 통하여서 이 전도대학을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오늘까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도 아버지 미주에서 귀한 전도 아버지와 세미나를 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목사님에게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어서 하나님의 아버지여 귀한 아버지의 말씀을 전가할 때마다 그곳에 죽었던 생명이 살아나고 하나님이여 아버지 그곳에 하나님의 귀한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아버지여, 이 또 대구 전도대학을 하나님 사랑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어서 우리 전도대학을 통하여서 하나님이여 이 전국에 더욱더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모든 전도대학생들, 특별히 우리 목사님, 우리 전도사님, 특별히 사역하시는 귀한 우리 목사님들 위해 더욱더 크신 능력과 영역을 덧입혀 주시어서 더욱더 하나님의 놀라운 아버지의 역사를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원합니다. 부족한 종이지만 하나님 앞으로 더욱더 주와 복음을 위하여 아버지여 일할 수 있는 귀한 힘과 용기를 주시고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도 남은 순서 순서마다 주님 축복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